나 ASMR 전에 얘기하고 유튜브 보고 왔잖아. 보니까 마사지사가 엄청 많던데?
손님, 샤워 언제 하셨어요? 때가 존나 많이 끼셨어요.
<laughs> ASMR 모르냐고요? 아니 이렇게 하던데? <laughs> 막 그 마사지 해준다 그러고 막 로션 이거 지적지적한 거 이거 발라가지고 막 쏙쏙쏙쏙쏙쏙 로션 발라드릴까요, 고객님?
손님, 로션 발라드릴게요.
어.
어떠세요, 고객님? 촉촉하신가요?
맨손 비비기라고? 진짜로? 로션 엄청 발랐는데? 로션 소리가 안 느껴져요? 축축해요. 손님, 더 발라드릴게요.
어떠세요, 고객님? 축축하신가요?
손 방구임? <laughs> 왜 다 방구래? 아야. 아, 기분 나빠. 아이, 축축해. 아이, 그만할래. 아이, 사실 저는 핸드크림 별로 안 좋아해요. 맞아. <laughs> 나 손 끈적거려서 뭐 바르는 거 안 좋아해. 아, 기분 나빠. 아니, 그리고 원래 발라도 손 등에만 발라야 되는데 지금 손바닥이 엄청 축축해졌어. 에이.